철도지도 바로 잡는다. 호남선 40% 이상 증편, 전북의 교통수요를 끝내고 도민의 교통기본권을 지키겠다. 존경하는 특별자치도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교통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권입니다. 일자리 때문에, 아이들 교육 때문에, 병원 진료와 부모님 요양 때문에, 문화와 여가를 위해 이동할 수 있어야 할 사람도 지역도 버팁니다. 열차 한 편 좌석 하나는 도민 한 사람 기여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북이 서 있는 철도 지도는 분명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경부선은 평일 기준 115번, 주말엔 136번 고속열차가 오르내리지만 호남선은 평일 69번, 주말 71번에 그칩니다. 절반 수준입니다. 주말만 놓고 봐도 차이가 분명합니다. 경부선에 배정된 좌석이 하루 17만 7천 석이라면 호남선은 4만여 석 남짓입니다. 거의 4배 정도 차이입니다. 경부선에 비하면 호남선은 같은 고속철도라 부르기가 민망합니다. 열차 한 대의 크기도 다릅니다. 경부선에서는 900석이 넘는 대형 고속열차가 주력으로 투입되지만 전라선을 포함한 호남 측에는 400석 안팎의 소형 편성이 대부분입니다. 같은 편이라도 실제로는 태울 수 있는 사람 수도 크게 차이가 납니다. 배차 간격 역시 경부선은 10분 안팎인 반면 호남선은 20분가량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표를 끊을 기회도 앉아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예측도 적은 것입니다. 더구나 익산에서 분선기는 전라선 고속열차의 경우 호남선보다는 더 적게 편성되고 작은 열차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주말과 출퇴근 시간 좌석 점유율은 100%를 훌쩍 넘습니다. 도민들에게 매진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수요는 넘칩니다. 익산은 이미 일평균 1만 8천 명이 넘게 이용하는 전국 10위권 KTX 거점으로 성장했습니다. 전북에서 고속철을 타고 내리는 승객은 연간 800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부족한 것은 수요가 아니라 수요만큼 배차와 좌석을 늘려주려는 결단입니다. 저 이원택은 기울어진 교통현실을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첫째, 호남선 고속열차를 현행보다 최소 40% 이상 늘리겠습니다. 경부선과 비슷한 수준으로 가기 위해 호남선 고속열차 편성을 단계적으로 100여 편까지 끌어올리겠습니다. 호남선 증편은 익산에서 분리 결합되는 전라선 열차의 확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처럼 운 좋으면 타는 기차가 아니라 탈 수 있는 기차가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전북에서 서울까지 취업, 통학, 진료, 문화생활을 위해 오가는 길이 복불복 승차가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돌아가는 기차를 곧장 가는 기차로 바꾸겠습니다. 지금 일부 KTX는 서대전 쪽으로 돌아 나가면서 직선으로 갈 때보다 3, 40분가량 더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지역 KTX를 고속선과 곧바로 잇고 불필요한 우회와 정차를 줄여 서울 전주 1시간대, 서울 여수 2시간대를 실제 시간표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군지역 주민까지 한 번에 편하게 연결하겠습니다. 일반 열차 시간표를 전면 재구성해 고속열차 도착 출발에 맞춰 갈아타기 쉬운 환승체계를 만들겠습니다. 버스 시간에 나를 맞추는 전북이 아니라 열차 시간에 맞춰 어디든 갈 수 있는 전북으로 바꾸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교통이 불편한 지역은 결국 사람이 떠나는 지역이 됩니다. 저는 교통을 전북의 일자리, 신산업과 같은 국가적 과제로 올려놓겠습니다. 이미 증명된 전북의 수요와 잠재력을 위해 국가철도망을 처음부터 다시 그리겠습니다. 더 이상 전북이 교통에서 뒤로 밀리지 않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